제작진들이 저를 봤을 때 아무래도 고지식하고 그리고 뭐 하나에 꽂히면은 거기에 빠져서 쉽게 헤어나지 못하고 어떤 그런 집중력, 그런 사고에 대한 관찰력 이런 것들을 제작진이 미리 캐치를 해가지고 저를 우선적으로 캐스팅을 하지 않았나.
아니, 역할들이 다 그런 역할들이어서 일부러 그런 악역 이미지가 강한 배우님들을 모셔서 그 시골의 정서에 안 맞은 그 시골 경찰이라면 어떨까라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.
저는 사실 그 경찰이나 이렇게 제복 입는 거에 대한 동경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오래전에도 블루라는 그 영화를 찍었었거든요. 그때는 SSU 대원이고 제가 또 사이렌이라는 영화를 찍었었는데 그때 물론 파트너가 굉장히 안 좋아서 그 영화는 망했습니다. 파트너가 정준호라는 배우였었는데 그때도 제복을 입고 싶어서 예, 했고요. 이번에도 경찰이 꼭 되고 싶어서.
그래서 암만 생각해도 자동차 방전인데 왜 우리가 출동을 해야지. 그래서 주승이한테 점프선 있냐고. 점프선 또 점프선도 없어. 점프선 뭔지 아시죠? 이거 배터리 서로 연결해서 하는 거. 그것도 없었어요. 그래서 이거 우리가 가도 답 없는데? 그래서 갔더니 어떤 트럭이 서 있었고, 아, 저 트럭인가 보다 하고 저희가 갔더니 경찰 온 걸 확인하고 그 트럭 아버님은 그냥 쑥 가시고 하나 조그만 게 하나 남았는데 그게 전동 휠체어였던 거였어요. 그게 방전이 된 거였어요. 그거를 신고를 하셨더라고요. 방전됐다고. 저희 보고 어떻게 하라고 그거를. 어머니 또 안 계세요. 인삼밭에서 밭일하고 계시고 뭐 그런 거예요. 되게 당황했어요. 저도. 그래서 웃기죠? 저는 되게 당황했어요. <laughs> 거기서
방송 내용을 너무 다 이야기하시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
에피소드 얘기해달라면서요.
간략하게.
오해하지 마세요. 얘가 말을 이렇게 해도 애가 심성은 착해요. <laughs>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니더라고요. 예, 죄송합니다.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. 예. 화낸 거 아니고요. 예. 열이 많.